희수, 머리 차가워, 이거. 얘 침 뱉은 게 여기까지 날라온 거야?
희수, 아침에 일어나서 오랜만에 기분이 좋네. 요즘 아침에 일어나면 맨날 울부짖고 막 발로 차고 이랬는데 오늘 새벽 6시 반에도 일어나서 막 소리 질렀지. 그래서 우유 초코 3온스도 안 먹고서 자고 지금 8시 10분인데 기분이 아주 좋네. 희수가 spring break 때부터 이제 RSV부터 시작해가지고 지난주에는 목요일부터 너무 열이 높아서 목요일, 금요일 열이 높고 금요일날 진단을 roseola라는 또 바이러스로 진단을 받아서 얼굴에 열꽃이 많이 폈습니다. 얼굴하고 팔하고 몸통하고 다리 전부 다 이마 빼고. RSV 했을 때는 먹을 힘도 없었는데 그래도 roseola 걸렸을 때는 좀 잘 먹네요. 근데 문제는 roseola 걸린 다음에는 분수토를 하루에 한 먹은 거에 한 반 이상은 다 분수토를 한 것 같아요. 그러다가 이제 그저께부터 이제 예수의 이름으로 안수를 해서 토를 하지 않게 해달라 한 다음부터는 좀 괜찮아지고.
한 번도 안 한 거 같지, 어제는.
그저께랑 어제 토 한 번도 안 했어요. 역시 예수의 이름은 강합니다.
그저께 했잖아, 저기 교회 가기 전에, 아니, 병원 가기 전에 예수했잖아.
아, 그 정도는 분수토도 아니지. 약간 토한 거지. 분수토라는 거는 이 먹은 게 다 나오는 거니까 일부분만 나오면 그 정도는 뭐 괜찮지.
일요일날 벌써 방금 또한 게 저기 내가 그 쌀죽 내가 만든 거 먹이다가.
아빠가 무리한 걸 먹여서. 아, 근데 내가 지금 저기 죽을 며칠 먹었더니 안 좋은 게 저게 변비가 생긴 것 같아. 그래가지고 나물이나, 그러니까 내가 며칠 죽만 먹었잖아.
그게 뭐라고? 어,
그러니까 변비, 나 변비 없는데 변비 생긴 거야, 오늘 아침에.
아,
그래가지고 반드시 섬유소를 많이, 그래서 나물을 줬나 봐, 제가 그 누구야. 예난애가 그래서 나물을 줬나 봐.
여기에 신발이 있는 이유는 신발장에 희수가 너무 이제 신발에 집착해가지고 신발장을 약간 신발이 있는 현관을 없애버리고 거기에 매트를 깔았고, 저 파란색 보이죠? 신발은 이제 희수 손에 닿지 않는 곳으로 다 넣어버렸습니다. 희수가 너무 신발에 집착하고 물고 빨고 이래서 희수가 천 뒤에 뭐가 있는지 알아버렸어요. 신발이 또 있는 걸 알아버린 것 같아. 희수가 요즘 밤에 너무 엄마에게 집착해가지고 엄마 지금 공부 하나도 못하고 숙제도 하나도 못하고 그러지. 엄마 오늘 시험 있는데 진단서 받아가지고 시험도 못 봐요. 못 볼 것 같아요. 공부 하나도 못해가지고. 선생님에게 감사하다고 해야지, 교수님에게. 그치? 희수가 샘스클럽에서 온 매트를 깐 이후로 너무 좋아하고 있어요. 부엌에도 엄마가 예쁜 색상으로 깔았죠.
그거 샘스클럽에서 샀어?
응.
ECUS에서 산 거 아니야?
뽀로로를 미스 USA에서 사고 여기 파란 색깔 되는 거는
아, 그치?
엄마 봐봐. 자기 이름을 알아듣는 희수예요. 매트를